뭐 아무것도 못 잡아봤어.
언제 오셨어요?
조금 전에 이제 한 20분 정도.
아, 저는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왔다. 오, 왔어요. 바로 반응 옵니다. 폴링에 바로 받아 먹었습니다. 오케이. 방금도 입질이 입에 걸려 있었는데 오케이. 아, 감도 바로 들어오네. 이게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니까 조금 그랬는데 이쪽에 전갱이가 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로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Mavllos사의 Plume이라고 하는 모델인데 얘가 제일 가벼워요. 가볍기는. 금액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초창기 때는 한 9만원 정도 했었는데 요즘 한 4, 5만원이면 반값 이상으로 내려가지고 이게 출시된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할인 조금 때리면 3만원까지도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이거 한번 중고로 샀다가 다시 팔았다가 이거 새 걸 하나 더 샀어요. 이 로드는 로드 자체가 되게 낭창낭창해서 빳빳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로드를 조금 적용하기 힘드실 거예요. 근데 낭창한 게 장점이 또 입걸림이 아니겠어요? 입에 걸리는 게 잘 걸리기 때문에 느끼고 챘을 때는 이미 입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도 좀 들고, 장점은 되게 가볍다는 거예요. 엄청 가벼워서 이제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무거우면은 조금 손목에 부하가 갈 수 있는데 누구나 운용하기 쉬워서 이 로드 알리에서는 그래도 제가 산 거 중에는 top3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부산 수온이 되게 높아져 가지고 활성도도 좋고 바로 물어 제끼죠. 쉽게 먹습니다. 오, 그래 잘 먹어요. 오케이, 나이스. 잘 되는데요? 오, 바로.
여기서 이렇게 잡은 게 이게 제일 많이 잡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 플럼은 낭창한 편인데도 라인이 팁에 잘 안 감겨요. 보통 낭창한 로드들이 팁에 라인이 좀 잘 감기는 편인데 지금까지는 트러블 없이 잘 감기지도 않고 매끄럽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먹었어. 좋았어. 자리를 한번 옮기고 저쪽에서 탐색을 한번 더 하고 지그 헤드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스크크가 제일 잘 되거든요. 스크크에서 한번 해보고 고기가 있을 것 같은데 떠내려 갑니다. 엄청 빨리 가네요, 조류가. 아까 거기는 조류가 안 가던데 여긴 조류가 되게 빨리 가요. 드리프트를 한번 해볼게요. 저쪽에서 이렇게 날라오니까 떨어진 위치를 잘 보고 드리프트를 걸어줍니다. 드리프트, 오케이. 이렇게 드리프트를 걸어줍니다. 이렇게 올라오죠? 뭐 하십니까?
왔어요.
오늘 늦게 나오셨네요, 형님.
아, 아까 퇴근하고 왔다가.
예.
아, 저 지금 애 데려간다고 갔다가.
저쪽에 많던데.
어디요?
한중에요.
한중이 어딘데요?
한중에 많이 있더라고요. 요 안에 들어있구나.
나이스.
겨십니다. 왔다. 역시 뭔지 알겠다.
재미없을 것 같은데 이러고.
왔어.
패턴 찾았어. 바위손 밑에 100%네요. 100%. 100%입니다. 100%. 바위손 밑에. 5분만 입질 못 받으면 되게 힘들어요. 왔다. 왔죠? 오케이. 갑니다.